복싱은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쭉 했던 것 같아요. 처음 이게 체육관 다니게 됐다가 그때부터 그냥 계속 우승하고 뭐 생활체육대회 나와서 계속 이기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수가 됐고, 그리고 계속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복싱을 좀 오래 하게 된 이유가 있는 것 같으세요?
이유를 딱히 찾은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냥 하다 보니까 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만 두려다가도 뭐 자꾸 생각나는 게 그게 복싱이라고 생각합니다. 데뷔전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이제 고등학교 때 서울체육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하다가 자연스럽게 군대를 가게 됐고, 군대 갔다 왔는데 앞으로 뭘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냥 저희 이제 그 복싱 스페이스프로모션 양현민 관장님과 이제 이동관 관장님을 만나가지고 복싱을 다시 하자 마음 먹고 제가 찾아갔는데 그냥 프로복싱으로 좀 더 높은 급에까지 올라가서 더 복싱의 세계를 많이 알리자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중학생 때부터 이제 아마추어 복싱 대회나 이제 그런 것들 나가면서 기본기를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탄탄히 기본기를 쌓고 그다음 서울체육고등학교를 넘어가서 거기서 또 좋은 경험과 좋은 기회들, 좋은 사람들 만나면서 계속 배웠던 것 같아요. 기본기에 대해, 복싱에 대해 더 배우고 그러고 이제 운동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이제 기본기에 대해 꾸준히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이 주먹 하나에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의 목표는 올라갈 수 있는 데만큼 최대한 높이 올라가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지금의 생각에서는 더 유명해지고 더 활성화가 되려면은 그만큼의 그 인기, 다른 해외 복싱이거나 아니면 다른 타 단체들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자연스럽게 많아지면서 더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제 복싱이라는 것을 많이 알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힘든 거는 그냥 매일 운동할 때가 <laughs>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때 빼고는 사실 뭐 힘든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제 좌우명은 그냥 후회하지 않는 삶, 그냥 후회하는 것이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뭐 하나를 하더라도 후회 없이, 한 경기를 하더라도 후회 없이 그냥 제 모든 걸 다 보여주고 그런 경기가, 경기랑 그렇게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이제 제가 이번 시합 나가게 되는 것도 그렇고, 제가 복싱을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도 그렇고, 복싱 스페이스 이제 이동관 관장님과 양현민 관장님, 저를 지금까지 계속 이끌어주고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계속 꾸준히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On the grind with my hustle, I'ma rise. You in trouble, bring the fight. I'ma double down on ya. Snap the chain off the leash. I'ma take what I need. Got no brakes on this train, I'm achieving. Destiny got my name, it's for me, it's my fate, guaranteed. Manifest my greatness. Got the fire in my heart. I'ma fight, I'ma start, do or die. Yeah, I'm ready now, making all my power mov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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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ready for this? Uh, yeah, yeah. Are you ready for this? Are you ready? I'm making power moves. I'm making power moves. I'm making power moves. Power moves. I'm making power moves. Power moves. I'm making power moves.
어렸을 때부터 계속 꾸준히 쌓아온 제 이제 기본기나 탄탄한 이제 베이스를 바탕으로 재밌는 경기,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